시크도도입니다. 오늘은 즐거운 친구들한테 조금 했고요. 어제 제가 챕터 하나, 뭐겠죠?
연예인.
연예인 말고 연예인이랑 설도깨비 있었는데 설도깨비는 없어졌고요. 연예인은 그대로 있습니다. 사진을 막 찍고 다니더라고요. 살 치는 것도 찍어요. 웬만하면 다 해요. 설도깨비 나와라. 안 왔다. 헐, 설도깨비가 나왔어. 설도깨비? 안 돼, 안 돼. 일부러 젠 거입니다. 설도깨비 겨울에 살나? 얘가 설이라고 해도? 뭐야? 안 돼! 얘 또! 연그래. 뭡니까? 이번에는, 네, 지금 구독자가 현재는 이제 한 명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, 구독자는 한 명인데, 조회수가 많아요. 약간, 조금은 많아요. 저는. 와! 그래서 동시에. 고마워, 고마워, MBK, 왜, 제 형이 닌자 그걸 찍었었죠? 찍었었는데, 저는 또 그걸 찍을 수 있었어요.
최고 기록! 내가 간진 다 날라가. 담배스님의 오늘만 그 신기로 히든 캐릭터 안 좋겠죠? 딱딱딱 소리가 날 수도 있지. 아니, 조용히 해. 어우. 유자 히든 캐릭터가 안 한지 봐보죠. 안 했겠죠? 근데 핸드폰으로 얘 한 명이 아니라 한 명 아니고 얘랑 얘 있습니다. 저 얘랑 얘 누군지 알고 나머지는 다 모릅니다. 얘랑 얘 또는 얘 빼고는 연예막 내 사람은 연예인 연예. 아, 이런 것도 찍어? 뭐야, 뭐를 할까, 뭐를 할까, 뭐를 할까, 할까, 뭐를 할까. 뭐를 할까요? 여거는 지금 현재 안 되고요. 진짜 어제 300점 도전할 수 있었는데 270몇 점, 75점이었나? 그만큼밖에 안 갔어.
난 저 군주를 산다. 200번을 죽어서 얘를 갖게 될 겁니다. 꼭. 일단 저 방송 찍고 그냥 제가 구해 놓죠. 렉 때문에 어려워요. 자. 안 돼! 시끄러워. 아직까지는 참죠. 아직 많이 된 게 아니라. 아, 기다려. <laughs> 제 형이 그런 짓을 했어요.
아씨.
핸드폰에 침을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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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냥 해, 그냥 해.
아! 아, 뭐해! 떨어졌잖아. 네. 한순간 떨어졌네. 지금 방해꾼이 있어요, 여기에. 방해꾼이 있는데. 오씨. 272점까지만 갔어? 어때? 대박! 너무하다.
왜?
No! <laughs> 아, 로빈드카다. 아, 로빈드카. 연말 취소, 몽땅 취소, 타지 이속하게 했습니다. 브레디는 절대 안 찍입니다. 그리고 재밌는 게 댓글에 써주시고요. 싸우는 거는 되나 모르겠는데 너무 심한 건 안 됩니다.